진실로 속히 오리라. 우리는 아유, 무슨 지금 수천 년을 기다리고 한 평생을 기다리고 그런 것 같아서 이것이 우리의 마음에 도무지 와닿지 않습니다. 이럴지 몰라도 하나님 편에서는 그야말로 경각이에요. 경각이에요. 지난 육천 년 또 지난 이천 년 세월이 그야말로 굳이 우리의 말로 우리의 표현대로 말하자면 우리의 이천 년은 하나님 앞에 이틀이라 이 말입니다. 그렇죠? 그러니 이것이 어찌 우리가 긴 세월이라 말할 수 있겠어요? 어찌 주님께서 오래 오래 기다리시다가 오신 것이라 할 수 있겠어요? 정말 잠깐이에요. 잠깐이에요.